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.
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.
사람의 마음은 점점 악해져 갔습니다. 생각하는 것마다 나쁜 생각을 하며 서로 시기하며 싸웠고 힘 있는 사람들은 힘이 약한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. 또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침략하기 일쑤였습니다.
어느 곳에도 소망이 없다고 생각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며 곰곰이 생각하셨습니다.
아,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창조한 사람들을 물로 다 쓸어버려야겠어.
라고 생각하셨습니다. 아름답게 창조한 모든 동물과 공중의 새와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생각하니 하나님은 마음이 더 아프셨습니다. 그러나
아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내가 어떻게 저들을 다 죽일 수 있겠는가?
사랑의 하나님, 용서의 하나님은 마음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.
이거 참 어떻게 하지? 저들을 모두 죽이면 내 마음이 너무 아프고 용서해주고 살리자니 이대로는 도저히 못 보겠고.
이렇게 할 수도 저렇게 할 수도 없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은 참으로 갈등하셨습니다. 여러분도 하나님의 갈등이 느껴지나요?
아, 참, 그러면 되겠군. 내가 한 사람을 택해서 그 사람을 통해 사람과 생물들을 다 살리면 되겠어. 그런데, 그런데 누구를 택해야 하나?
하시며 두루두루 이곳저곳을 보며 온전한 사람을 찾으셨습니다. 모든 인간이 악하고 죄로 물들어 있다 보니 어느 한 사람도 온전하지 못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.
의인이 이렇게 한 사람도 없으니 이 일을 어떻게 한담?
그렇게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하나님은 마침내 한 사람을 떠올리셨습니다.
아, 바로 노아다. 노아를 부르면 되겠어. 그래, 노아를 부르자. 노아야!
아, 하나님, 제가 여기 있습니다.
사람들이 죄만 짓고 악한 생각만 하니 내가 이 땅에서 그들을 물로 다 없애려 한단다.
라고 말씀하시자 노아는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.
아, 하나님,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들입니다. 어떻게 다 없앨 수 있습니까? 아니 됩니다.
그래서 내가 고민 끝에 바로 너를 택한 것이야. 너를 통해 이 땅의 구원을 이루려고 한단다.
라고 말씀하시자 노아는 더욱 놀라 물었습니다.
하나님, 저도 그들과 똑같습니다. 저도 죄를 지었고요. 흠도 많고요. 저도 온전하지 않습니다. 의인은 당연히 아니고요. 저는 할 수 없습니다.
라고 펄쩍 뛰며 말했습니다.
노아야, 내가 완전하지도 의인도 아니며 죄인이란 것도 내가 잘 안단다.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 것이야.
은혜라니요.
은혜란 내가 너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란다. 내가 주는 은혜를 받으면 너는 내가 지시한 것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거란다.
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일방적으로 부르신 후 은혜를 주셨습니다. 노아가 은혜를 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은혜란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큰 선물입니다. 노아가 다른 사람하고 다른 이유가 무엇인가요? 네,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노아는 그 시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노아를 통해 앞으로 무슨 일을 하실까요?